네, 안녕하십니까. 스보뱅티비의 변영기입니다. 이천이십 년이 정말 얼마 며칠 안 남았습니다. 기업을 갖다 하시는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은 십이월 말로 해서 결산을 갖다 하게 되는데요. 내년 삼월에 일 년 장사한 부분을 갖다가 법인세 신고를 또 해야 되고요. 세금 낼 게 있으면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어, 그 이후에 법인은 그 미처분 잉여금이라는 부분에 대한 출구 전략으로 배당 관련된 방법을 어, 쓰시는 대표가 계시고 그걸 갖다가 활용을 갖다 안 하시는 대표가 의외로 꽤 많으신데요. 오늘은 중소기업 컨설팅, 법인 컨설팅, 배당 절차 관련된 큐 앤 에이 플러스 절차 관련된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네, 그렇다면 오늘도 질문을 먼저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의 주요 미처분 이익잉여금 출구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부분을 갖다가 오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즉, 주주의, 회사의, 법인의 주주의 당연한 권리는 뭐뭐다. 맞춰보세요. 네, 맞습니다. 답은 배당입니다. 배당은 누구만 할 수 있다고요? 맞습니다. 주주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배당이란 무엇인가 한번 볼까요? 주식회사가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 이게 누구죠? 주주입니다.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소유 지분에 따라서 기업의 어떤 이윤, 당기순이익이죠. 그걸 미처분 이익잉여금이라고 합니다. 이윤을 갖다 분배하는 것을 배당이라고 합니다. 이 배당은 상법에 따른 요건을 갖다 충족할 경우 현금으로도 배당할 수 있고요. 주식, 현물로도 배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이런 부분은 정관에 반영이 돼 있어야 되는 게 가장 큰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어, 배당 관련된 부분에 대한 오해, 배당은 대기업만 하는 것이다. 아닙니다. 배당은 주식회사라면 규모에 상관없이 주주가 있다면 배당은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단 이익이 나와야겠죠. 단 어, 대기업과 달리 연 이 회가 중소기업 같은 경우 가능하며, 아, 결산을 갖다 하면서 전기 배당을 갖다 할 수 있고 한 번 더는 중간 배당을 갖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중간 배당에 대한 어떤 항목이 정관상에 어, 기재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관상에 중간 배당에 대한 규정이 있으면 회계기간 중에 일 회에 한해서 추가로 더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그렇다면 배당하면은 뭐 세무서의 관리 리스트에 오른다, 뭐 그런 것 때문에 안 한다 하는 뭐 대표님도 계세요. 어, 잘못된 생각이십니다. 주식회사가 배당을 하게 되면 주주는 배당소득세와 경우에 따라서는 준조세, 즉 국민연금, 뭐 건강보험, 건강보험료 등을 갖다가 조건에 어느 이상 금액을 갖다 하게 되면 납부를 갖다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연간 급여 이외에 배당으로 삼천사백만 원 이상을 갖다 넘게 하게 되면 건강보험료에 대한 부분을 추가로 또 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과세관청 입장에서는 세금이 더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반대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참고로 지금 정부 이전의 정부 같은 경우는 어, 기업들이 배당을 갖다가 안 하니까 더 강요를 갖다 하기도 했습니다. 뭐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자주 표현하는 방법 중에 수학 문제를 풀려면 공식을 외워야지 문제를 갖다 풀 수 있다는 얘기를 갖다 많이 합니다. 중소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의사결정에 대한 부분은 수학 공식처럼 어떠한 절차를 꼭 거치고 해야지, 근거를 마련해 놓고 해야지 향후에 문제가 안 됩니다. 배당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볼까요? 대부분의 중소기업들은 상법에 따른 요건과 절차에 따라서 배당금을 지급하는 걸 어렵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그런 게요. 잘못 집행된 어떤 순서와 절차를 갖다 잘못 집행된 이런 배당은 어, 배당 소득이 아닌 상여 처분을 갖다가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몇 년 후에 이 잘못 처리된 배당이라고 판단하면 몇 년치를 갖다가 한꺼번에 소급 처리해서 목돈으로 과세를 갖다가 경험할 수도 있으니 배당은 어떤 상법상의 절차를 갖다 반드시 따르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또 이런 대표님도 계세요. 배당을 갖다가 하는 것도 익숙치도 않지만 배당을 하면은 어디서 들은 얘기가 있어서 종합소득세와 합산되어서 세부담이 훨씬 많다. 한번 볼까요? 배당도요, 소득공제가 있습니다. 배당소득공제라는 항목이 있어서 생각하는 것보다 연봉별로 최저세율인 십사 퍼센트, 그 지방세 포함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되겠죠. 이 금액을 갖다 맞춘다면, 어, 균등배당 원칙이기 때문에 세부담이 별로 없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금액이 좀 크게 되면 추가로 또, 어, 납부해야 될 준조세가 좀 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갖다가 가족이 대부분의 주식을, 주주를 갖다 구성하는 이런 중소기업이라면, 어, 가족 직업, 지분별로 매년 배당을 갖다 실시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미처분 잉여금의 출구 전략인 개인화 이전이 이런 배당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배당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일단 배당은 어떤 상법상의 절차를 갖다 반드시 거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배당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지금 거래하시는 세무대리인한테 연락을 갖다가 하셔서 결산 후에 우리 법인이 배당 가능이익이 얼마 정도 되는지를 갖다 물어봅니다.
그리고 나서 배당 결의라는 절차를 갖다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근거 서류예요. 즉 어, 주주들이 또 회사의 대표 아닙니까? 즉 배당 결의는 이사회가 있으면 이사회 결의를 갖다 하고, 이사회가 중소기업 같은 게 많이 없죠. 없으면 예를 들어 삼 인 이하의 법인 같은 경우는 대표이사가 배당 결의서를 갖다 작성을 갖다 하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배당 관련된 부분을 이렇게 한다라는 부분을 주주들을 갖다 모집을 해야 돼요. 그래서 배당 관련된 부분을 갖다가 어떤 시기에 얼만큼을 갖다 올해는 할지에 대한 부분을 임시주주총회라는 어, 소집을 갖다, 그걸 개최를 갖다 해야 되는데, 개최하기 전에 소집 통지서를 갖다가 주주총회 전, 임시주주총회 전 이 주 전 관련돼 가지고 주주들한테 우편을 갖다가 배당 결의서를 갖다 첨부해서 이걸 갖다 발송을 하면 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주주들 대부분이 가족들이 많기 때문에 주주가 아, 많지 않고 뭐 트집잡을 주주가 없다면 주주 전원 동의서 뭐 요 부분이 되면 소집 통지서를 갖다 굳이 발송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대체가 가능하고요. 이건 양식이 따로 있습니다. 네 번째, 이런 주, 주주를 관련된 배당을 갖다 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임시 주주총회 결의서 가로하고, 이게 주주총회에 대한 배당이요, 균등 배당이 있고요, 불균등 배당이 있고요, 뭐 기타 등등의 배당이 있는데 오늘은 균등 배당 위주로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한 주주총회 의사록이라는 부분을 갖다 작성을 갖다가 해 두셔야 됩니다. 나중에 향후에 어떤 조사나 이런 부분이 나왔을 때 니네가 어떤 근거로 배당을 했어? 상법상 절차를 갖다 잘 했어? 이 부분이 사실 이런 주주총회 의사록 작성입니다. 일반적으로 균등배당은 이사회 결의나 대표이사 결의로 집행을 갖다가 합니다. 그러나 주주지분별 배당, 차등배당이라고 하죠. 지급하기 위해서는 주총을 소집을 해서 이런 불균등, 균등이 아닌 불균등에 대한 동의, 포기하는 주주에 대한 이런 배당 포기 동의서 이런 부분도 어, 작성을 갖다 해서 비치를 갖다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 배당금이 지급 관련된 부분은 어, 결의일로부터 일 개월, 일 개월 이내에 지급을 갖다 하면 되지만, 아, 뭐 주총 결의에 따라서 정한 회기 내에 그런 특정 일을 갖다 정했으면 그날까지 지급하면 됩니다. 마지막, 네, 배당을 실시하면 이건 사실 참고로 등기사항이 아닙니다. 그래서 세무대리인, 즉 지금 거래하시고 계신 세무대리인한테 이런 주식 변동 관련된 내용을 갖다가 알려주셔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영을 하면 어, 됩니다. 즉 어, 삼월달 기본적으로 어, 법인세 그 신고하기 전에 같이 이런 부분을 갖다 세무대리인한테 말씀을 갖다 드리면 됩니다. 네, 오늘은 어떤 법인, 주식회사의 어떤 미처분 잉여금 출구 전략 중에 하나인 배당 관련된 어, 주, 중요 그 큐 앤 에이 여섯 개와 절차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은 더 어, 좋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